I'm sugar and spice. 야, 빨리 들어와. 해리 초대, 해리 초대. 아, 어디도 들어와, 어디도. 야, 우리
프리모! 바운티도 어려운데? 나 엘프리모 할 건데?
C sound!
아, 어디 갔다?
야, 내가 힐 해주러 갈게.
왔어? 빨리 가!
야, 가자. 우리 이겨야 돼.
따라라라 따라라.
잘해라.
어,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다! 화장실 가기 전에 불을 한판 할 사람!
아, 나 불어,
불어, 돌아, 돌아, 돌아.
야, 그러면은 이 대 이로 해가지고 우리 에이아이 한 명 시켜가지고 삼 대 삼?
좋아, 좋아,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뒷줄 대 앞줄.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 팀 대 못하는 팀.
야, 우리 못한 팀 아니야.
아, 장난이야, 장난.
우리, 우리도 잘하, 잘해.
장난이지.
어이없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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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희야, 너 뭐 고를 거야?
나? 뭐 고르지? 뭐 고르지? 다, 다 너무 귀엽고 다 재밌는데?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어? 아! 죽었다! <laughs> 김성희 선수 시작한 지 이십 초 만에 죽어버렸네요. 아, 아, 아.
죽고 웃지 마, 죽고 웃지 마. 빨리, 빨리, 빨리.
오, 야, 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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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골대 앞에서 돌아줘야.
돌지 마! 돌지 마!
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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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을까? 넣을까 말까?
빨리 넣어.
와.
잘했어.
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제 연습했는데 왜 이렇게 안 돼? 이번엔 진짜로 제대로 한다, 내가. 우리, 우리 못한 팀 아니야. 저기 제대로 하자. 아, 나 왜 패스 왜 안 해주는데?
잡았어.
아, 나 공 잡았다. 나 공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왜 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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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안 됐네.
뭐야, 야, 고창 나와줬어.
그냥 뭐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
나 핸드폰 부셔졌다. 야, 야, 잠깐 기다려. 나 핸드폰 사올게.
야, 고태 왜? 야, 핸드폰 왜 이래? 핸드폰 왜 부서졌어?
불을 빡게마다 부서졌어.
야, 뭐야? 야, 나도 같이 해, 같이 해. 야, 고태 너 이거 써. 이거 내 핸드폰 이거 써.
어? 오, 뭐야? 역시 장비왕 김우디.
야, 나는 패드 아니면 못해가지고 핸드폰으로는 너가 하고 나 패드로 할게.
야, 어, 뭐야 이건 다.
자, 이거는 부적 딱지. 이거 고탱 앞에 가지고 있고. 자, 한번 해볼까.
야, 이거 오늘 안에 하겠냐 근데?
아, 이거 다 근데 이거 하나라도 빠지면은 본 실력이 안 나와. 이게 먼지가 없어야지 터치에 오차가 안 나.
그, 어느 정도 그냥 이제 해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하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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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잠깐만. 나 이번에 이거 조이스틱 샀거든?
무슨 소리야?
야, 그거 내가 오늘 안 가져왔나 본데? 안 되겠다. 야, 다음에 하자. 다음에, 다음에 꼭 삼 대 이 꼭 하자.
아, 브롤 잘 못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하는 대로 하면 돼. 어.
아, 너, 너만 믿을게?
어, 저, 저 어.
오, 오더 해줘, 너가. 오케이.
바로 앞에서 오더하면서 하면 이길 수 있다고.
야, 뒤도 맞으면 어떡해. 그냥 빠져, 빠져.
어, 빠져? 어, 알았어, 알았어.
빠져, 빠져. 들어가 있어.
어, 빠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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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 더 뒤로 가자. 더, 더 빠져, 더 빠져.
어, 여기, 여기.
어, 더 빠져, 더 빠져.
골대 안으로 들어가?
어, 더 빠져, 더 빠져. 아, 빠져, 빠져. 어. 아, 먹혔네? 아, 괜찮아, 괜찮아. 잘 빠졌어, 잘 빠졌어. 야, 뒤도 빠져, 빠져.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빠져. 빠, 제발 빠져줘.
어, 아니. 아니.
빠지면 안 돼?
제일 끝에 봐봐, 나 지금 골대 안에 들어갔어.
빠져, 빠져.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 나, 나 더 뒤로 가서 하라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여기, 여기서 하면 더 잘 되나?
야, 뒤로 빠져, 빠져, 빠져.
나, 나 빠졌어, 빠졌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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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너 더 빠져, 빠져.
어, 야, 나 지금 골대 아닌데?
야, 빠져, 빠지라니까.
갈 데가 없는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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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그래.
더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더, 더. 조금만 더 빠져.
집에, 집에 갈까, 그냥?
자, 야, 야, 잘할 수 있지?
어, 어.
어, 야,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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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디투! 쟤 불 죽여, 불 죽여! 불 죽여, 불 죽여.
누구야?
저기 왼쪽에 불 있잖아.
쟤 뭐, 쟤, 쟤 구레, 구렛나루? 어. 쟤 엘비스, 엘비스, 엘비스 말하는 거지?
그래, 엘비, 엘비스.
아, 쟤 이름이 불이야?
아, 뭐야, 빨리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왜 우마, 우마 날라온다, 우마.
뭐?
우마.
우마가 누구야?
아, 유튜버 있잖아, 유튜버. 여기 캐릭터 유튜버, 이거 우마, 가면 쓰네.
아, 그래, 엘프리모지.
아, 그래?
야, 다 죽었잖아.
아, 저 미니언 세다. 도네?
야, 해리 왼쪽에 왼쪽에.
어. 어, 야, 잠깐만.
아, 아,
아, 뭐야, 뭐야, 왜 와이파이 왜 떠?
아!
아, 와이파이 왜 떠?
야, 잠깐만, 다시 해.
아, 진짜.
이거 와이파이 너무 많이 떴어.
아, 왜 이렇게 떠?
야, 솔직히 이거는 실력 탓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 많이 끊겼다, 그지?
아, 그러니까. 아,
야, 자리 옮길게, 자리 옮길게. 아, 아, 아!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야, 와이파이 끄고 엘티이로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아, 야, 이거 안 맞잖아, 안 맞잖아. 야, 여기 붙어, 붙어, 붙어.
아, 이거 똥수술 붙으면 잘, 잘 되겠다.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맞냐?
야, 나도 잘 안 맞는다.
엄청 안 맞네?
반응 속도가 늦어. 아, 안 되겠다.
야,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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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캐릭터 뭐 할 거야? 캐릭터 뭐 할 거야?
나는
뭐야 그게? 팔 비트? 뭐지 그게?
아, 틱이다, 틱!
틱? 틱? 야, 나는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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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나는 불도저! 아!
티엔티! 빨리! 아! 불도저 달려!
어, 바빠, 바빠. 아, 그러면 해볼까? 아, 좋아. 지금 몇 시지? 지금 천삼백 점이나 아직도? 안 되겠다. 계획 세워야겠어. 지금이 삼십 일이니까 일단 오 일까지 트로피 이천 점 달성을 목표로 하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잘하는 게 콜트니까 콜트를 맹 연습을 해야겠어. 콜트가 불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할 건지, 진한테 당겨졌을 때 어떻게 할 건지 내가 다 대비를 해야지 다 이길 수 있어. 그래, 좋아. 그러면은 실전 연습을 해보겠어. 어, 이, 이, 아, 이 각, 이 각도 구십 도로, 구십 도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올라가. 내가 뒤에서 받쳐줄게.
오케이, 나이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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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와, 대박.
와우, 스타 플레이어.
아, 스타 플레이어, 우감독 스타 플레이어.
예.
아니, 내가 어시스트 다 해주고 포탑 설치 다 했더니 왜 우감독이 스타 플레이어야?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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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이거 한 판 더 하자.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상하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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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이상해. 자, 포탑 또 세요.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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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지? 튕겼지? 튕겼지?
안 돼!
아, 아, 야 이거. 아,
아, 무승부네.
아, 무슨 뭐 아.
아, 대박! 나 스타 플레이어다! 스타 플레이어다, 진짜 대박! 자, 이것 봐.
어? 스타 플레이어를
야, 그거 왜 다 스샷을 해놨어?
캡처한 거야?
야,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이게 나의 성장과도 같은
캡처를 몇 개를 한 거야?
그러니까.
거야.
엄청 많은데?
쟤는 저렇게 막 다 전시해가지고 나중에 막 티셔츠 만드는 거 아니야?
그, 그러니까 티셔츠 만들 것 같아.
어, 막 이런 거 만들 것 같아.
빨리 하자, 다음 판.
오케이, 한 번 더.
자, 그래, 하자. 야, 스타 플레이어 김소영 간다.
캐릭터 바꿔야겠다.
자, 오늘도 상점에 가서 자, 어떤 물건들이 좀 나와 있나. 어... 아, 별거 없네. 항상 그렇듯이 최고 가치 십일만 구천 원짜리. 자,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 너 안 나와. 왜 동전만 나와 나는 맨날. 아, 이렇게 사십오만 원째.
야, 사십오만 원? 너 방금 다 그 현질한 거야?
어, 현질해야지. 현질해야지. 이렇게 요 스타 파워도 얻고 이러는 거 아니야. 나 벌써 스타 파워가 네 개야, 네 개.
네 개? 야, 나, 나는 현질 한 번도 안 했는데 스타파워 이만큼 모았어.
뭐야, 이거 뭐야? 이 금빛 물결 뭐야?
야, 나는 그냥 나오던데?
어?
그래, 이 작은 상자 이렇게 그냥 심심할 때 그냥 누르면은 나오던데?
말도 안 돼! 이건 불공평해! 진짜야? 뻥이지?
어, 아니야, 해볼게 한번. 한다? 오, 야!
와! 와!
야, 얘들아, 크로우 나왔다, 크로우! 야, 크로우 나왔다!
와, 말도 안 돼!
금손인가 봐, 진짜.
황금손 우디님, 내 것도, 내 것도 눌러줘.
야, 황금손인가 봐. 어, 너 거? 야, 너 거 눌러줄게. 자, 잡아.
금손 우디, 금손 우디님이시여!
간다.
제발!
아.
동전 나오잖아.
어, 이상. 야, 크로우, 한번 시켜줄게, 내 걸로. 이걸로 해. 크로우 한번 해.
오.
지름의 길이가 십
야, 야, 어디, 어디.
야, 들어와.
센티미터.
아, 이게 아깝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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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어,
오,
저게 그렇게 재밌나?
와, 나이스.
에이, 공부나 해야지.
야, 야, 너무 재밌.
C는 D.
아, 저 플랑이 잡아. 플랑 먹고 째. 그래, 먹고 쬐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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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궁, 궁! 야, 그거 먹지 마라, 그거 먹. 야, 내려와! 막 중독성 있고 그러진 않은데. 아, 재밌나? 오, 뭐야? 왜, 왜 그냥 가? 한 판 더 하지 뭐. 아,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재밌나, 이게? 딱 한 판만 더 해야지, 딱 한 판만.
일어나, 아침이다. 일어나라, 학교 가야지.
어? 뭐야? 일곱 시라고?